안녕하세요. 천상천녀 전주의 천화보살입니다. 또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주를 하나 가져왔어요.
네.
남자분이시고 한번 봐주세요.
예. 되게 얍삽해? 이분 남자분이시죠?
네.
얍삽하고 이렇게 막 보고 싶지는 않다 딱히. 근데 이제 선생님이 가져오셨으니까 제가 한번 볼게요. 이 사람은 말이 좋아. 이 사람은 말이 좋아. 언변이 좋아. 그래서 언변이 좋아서 내가 이걸 풀어먹어야 되는 사람인데 말을 잘하니까 변호사 같은 거 하면 좋겠다. 그죠? 근데 지금 흐름을 잘못하고 있어. 말로 벌어먹고 살 사람이 엄한 데 붙었네. 그래서 관재수도 비치고 수가 사납다 그렇게 나와요. 이 사람 조심하셔야 돼. 뒤에서 이 사람을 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서 있어. 이 사람이 중간에 서 있으면 주변에 검은 그림자들이 많아. 그렇게 비쳐요. 근데 실례지만 이분이 누구시죠?
이분은요, 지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에요.
네. 예. 참. 네. 지금 백이 뭐 든든하게 양쪽에 서 있구만. 근데 그 백 오래 못 가. 내 믿을 사람 아니고 이 믿을 사람들 다 나 배신한다 그랬어. 네, 토사구팽이라고 들어봤어요? 나중에는 내가 다 당해. 그 화를 내가 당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관재수도 좀 비쳐. 2년 안에 관재수가 비친다 그랬어요. 그리고 말을 조심해. 이 사람은 말을 또 직설적으로 하지 않는구만. 뭘 물어보면은 솔직하게 말하지도 않고 겉으로 빙빙 도는 말을 해. 중심이 없어. 응? 누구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어 지금. 누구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데 그 말이 본인도 지금 주관이 안 쓰는데 그 말을 따라하고 있고 그 행동을 따라하고 있다 그래. 응?
응. 어떡하냐. 응? 말로 해서 변호하면서 변호사나, 변호하는 일을 하면서 누구를 구제 중생을 해야 되는 그런 사주인데 지금 다른 판에서 놀고 있어. 정치할 사람은 정치를 해야 되고, 어? 법조계에 있어야 할 사람은 법조계에 있어야 하는데 왜 네 우물에서 안 움직이고 남의 우물에서 우물 파먹냐 그래. 어? 신령님이 노하신다. 그렇게 살지 말라 그랬어. 어? 본인이 다 당하는 수가 나와요. 어디 해보자. 딱 1년이야. 본인이 지금 활약할 시기는 딱 1년밖에 안 남았어. 그 시기에 자중하셔야 돼. 안 그러면 본인 큰일 날 수가 비쳐. 지금 많이 뒤에 서 계셔. 본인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뒤에서 많이 노리고 있어요. 행동이나 언행을 조심하셔야 될 거야. 옆에 여자가, 맞아, 그분이 계시지? 그분하고 지금 속닥속닥 하면서 나라를 뒤흔들려고 하는데 우리나라 그렇게 호락호락한 나라 아니야. 본인 같은 사람한테 우리나라가 휘둘릴 사람이 아니야. 응? 휘둘릴 나라가 아니야. 그러니까 자중하셔. 자중하시는 게 좋아. 그러다가 자칫 잘못하면은 칼을 맞을 수도 있다 그랬어. 본인한테 쇠가 비쳐. 아이고, 그냥 우왕가와네. 우리 이분에 한번 잠깐만 뽑아보자. 조상님이 있으면 조상 일도 한번 해주셔야겠어. 조상님들이 노하셨구만. 응? 응. 본인도 나라 일은 하기는 해야 돼. 그치만 나라를 위해서 해야 할 분야가 다르다 그랬어. 응? 응. 본인의 분야가 아닌 데서 뛰어놀고 있으니 나중에 화를 입는다 그랬어. 쇠도 비치고 불도 비쳐요. 응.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 언행에 조심하셔야 돼. 내 입이 밥벌이도 되지만 화를 불러오는 주댕이다 그랬어. 응, 조심하셔요. 네. 그리고 옆에는 큰 우두머리 있어. 그 여자분 너무 믿으시면 안 돼. 자기 지금 마음에 드니까 이렇게 딱 쥐고 흔들고 있지만 나중에 버림받는다 그랬어. 토사구팽이야. 네, 이렇게 점사가 나옵니다. 예, 아무튼 잘 처신하시고 또 올해 내년 관재구설 꽉 껴 있어요. 저는 여기까지 점사를 보겠습니다. 예.